월급을 못 받았는데 실업급여 받을 수 있을까요? 잠깐, 여기서 중요한 사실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. 실업급여는 보통 내가 자진퇴사하면 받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월급 문제로 퇴사했다면 자발적 퇴사라도 예외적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퇴사 전 일 년 동안 밀린 월급 총액이 두 달치 이상이면 됩니다. 마지막 두 달이 아니라 일 년 내 밀린 월급을 전부 합산해서 두 달치 월급 이상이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임금이 지연 지급된 기간이 합쳐서 두 달 이상이어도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회사가 근로자의 동의 없이 삼십 퍼센트 이상 임금을 줄였을 때 문제입니다. 근로자의 동의 없이 임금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였다면 실업급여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반드시 두 달 이상 계속 근무한 이후 신청해야 합니다. 중요한 건 이 모든 사유는 반드시 증명해야 한다는 문제입니다. 사업주가 인정하면 바로 가능해요. 하지만 인정하지 않는다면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해서 체불 확인서를 받으면 됩니다. 더 이상 참지 마세요. 급여 문제로 힘들다면 정확한 조건과 철저한 서류 준비로 반드시 실업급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일 분 노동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